맛있는 귤. 다 먹고 나면 귤껍질이 수북하게 쌓이게 됩니다. 여러분은 이 귤껍질 어떻게 하시나요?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지 마시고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방법을 보고 귤껍질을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. 첫 번째는 귤피차 만들기입니다. 귤껍질을 식초나 베이킹소다로 깨끗하게 씻어 불순물을 제거해준 뒤 여러 번 헹궈줍니다. 깨끗해진 귤껍질을 잘게 썰어 바짝 말려주고 마른 팬에 기름 없이 살짝 볶아줍니다. 볶아낸 귤껍질을 뜨거운 물에 우려내면 귤피차 완성. 귤피차는 감기 예방에 효과적이며 피로회복, 기관지 건강에도 좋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도와줍니다. 두 번째는 천연 바디스크럽입니다. 말린 귤껍질을 믹서기에 갈아서 설탕, 코코넛 오일 또는 올리브 오일을 첨가해 섞어주면 천연 바디스크럽이 완성됩니다. 완성된 바디스크럽을 피부에 발라주고 5에서 10분간 부드럽게 마사지한 후 물로 씻어내면 각질이 제거되어 피부가 매끈해지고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 기름때 제거입니다. 기름이 튀는 요리를 하고 난 뒤 귤껍질로 기름때를 제거해보세요. 가스레인지 주변에 튄 기름이나 기름이 남아있는 프라이팬을 귤껍질 안쪽 흰 부분으로 닦아주면 귤껍질이 기름을 흡수하면서 깔끔하게 기름이 제거됩니다. 네 번째는 천연 탈취제입니다. 귤껍질의 리모넨 성분은 세정과 살균 효과가 있습니다. 귤껍질을 물에 끓여 식혀준 뒤 분무기에 담아 사용해보세요. 화장실, 냉장고, 신발장 등 쾌쾌한 냄새가 나는 곳에 뿌려주면 귤의 향긋한 냄새가 나쁜 냄새를 싹 잡아줍니다. 전자레인지에서 나는 음식 냄새가 고민이라면 말리지 않은 귤껍질을 그릇에 담아 전자레인지에 넣고 1분간 돌려주면 향긋한 전자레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손난로입니다. 귤껍질은 작은 섬유질이 촘촘하게 감싸고 있어 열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줍니다. 귤껍질 3개에서 4개를 랩으로 감싼 뒤 전자레인지에 앞뒤로 40초씩 돌려줍니다. 뜨거워진 귤껍질을 천이나 헝겊으로 감싸주면 1시간 동안 따뜻한 손난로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마지막 여섯 번째는 입욕제입니다. 그물망에 귤껍질을 넣어 망을 묶은 뒤 입욕제로 활용해보세요. 비타민C가 풍부해 피로회복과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고 귤의 상큼한 향기까지 더해져 편안한 목욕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건강댁에서 준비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항상 최신 정보와 실용적인 지식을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